집합 연산에 대해서 어, 알아보겠습니다. 자, 합집합, 어, 그리고 또는 교집합, 뭐 이런 이름들이 있네요. 어, 차집합, 그리고 여집합이라는 어, 이름들이 있습니다. 어, 합집합은 자, A에 속하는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졌는데 A의 원소가 일, 이, 삼이고 어, B에 있는 원소가 삼, 사, 오라고 할 때에 합집합은 이 전체를 다 아우르는 집합을 말합니다. 전체를 다. 자, 그것을 우리가 논리적으로 표현하면은, 조건으로 표현하자면, 자, A에 포함되거나 또는 B에 포함되거나 어, 전체를 다 아우른다는 뜻입니다. 어, 그러니까 A에 포함되는 것도 대, 어, 해당하는 원소가 되는 거고, B에 속하는 어디 어느 쪽에 한 곳에 포함되기만 하면은 자, 얘네 집합의 에, 원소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공통되게 들어간 것도 원소가 되고 A에게만 있는 것도 원소가 되고 B에게만 있는 것도 원소가 되는 것을 우리는 합집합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원소를 다 아우르는 것을 말하고, 그에 반해서 교집합은요, 둘이에게 공통되게 들어가는 것을 우리는 교집합이라 하는데 어, 논리적인 수식으로는요, 그리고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어, 어떤 원소가 있는데 그 원소가 A에 속한다고 그리고 B에도 속한다고 하면은 둘 다 포함된다라고 한다면은 그것을 우리는 어, 이 집합의 원소로 인정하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합집합은 개수가 좀 더 많아지는 구조를 말하고, 어, 그리고로 포함되어 있는 교집합은요, 어, 그 개수가 좀 적어지는 어, 그런 경우로 우리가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자, 특별히요, 교집합의 원소가 없는 거, 공집합이 되는 거, 이럴 때 A와 B는 서로 어, 서로소 관계다라는 말을 씁니다. 우리가 서로소라는 것은 중학교 일 학년 때 어, 공통된 약수가 일 뿐이 없는 것을 우리는 서로소라고 한 적이 있었는데요. 어, 그것은 자연수 관계에서 이나 삼 이런 숫자 둘을 우리는 서로소다라고 했었는데, 여기는 집합에서 이야기입니다. 여기는 이제 약수적인 측면에서 이야기였고, 여기는 똑같은 이름이라 가지고 헷갈릴 것 같았어요. 두 집합 A와 B는 자, 그래서 공통된 부분이 없다라고 한다면 서로소 관계다, 이렇게 우리는 어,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여러 성질들이 있는데요. 자, 당연한 성질들인데 한번 살펴볼까요? 자, 공집합과 그러면 합집합을 하게 되면은, 그쵸? 자기 자신이 되겠죠? 자, A라는 집합이 일, 이, 삼이 있는데, 가령 일, 이, 삼이 있는데 공집합하고 합집합 한다 해서 어, 더 어, 개수가 늘어나거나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일, 이, 삼 그대로겠죠. 교집합이라고 한다면 반대로, 자, 우리가 생각하면 되겠죠? 어, 일, 이, 삼이라는 집합이고 하나도 없는 거예요. 공통된 것은 당연히 없겠죠. 그죠? 자, 뭐가 수식이 복잡해 보이는데 간단하죠? A와 A의 합집합. 그렇죠. 당연히 A가 되겠죠. 어, 똑같은 두 집합에 대한 교집합. A에도 속하고 B, A에도 속하고 A에도 속하고 A에도 속하고 당연히 A에 속하는 거죠. 자, 그 다음 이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교집합하면 개수가 적어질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A와 합집합을 다시 했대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요? 어, 적어졌는데, 그러니까 A에 속하는 거죠. 얘네 전체가. 그런데 A와 합집합을 했으니까 이 전체는 그러면 A가 되겠죠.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뜻을 한번 더 설명해 볼까요? 여기서요. 어, A와 B의 교집합은 이건데 A하고 합집합한 거예요. 이게 교집합인데 어, 요것이 A예요. 그럼 그 전체를 우리가 어, 합집합을 했다니까 이 전체니까요. 바로 A가 되겠죠. 그죠? 어, 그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A와 B의 합집합은 이거 전부 다인데 전부 다 중에서 A하고의, 그러니까 어, 전부 다가 이만큼이고요. 그죠? 그리고 어, A만 하면 요만큼인데, 그죠? 자, 그것의 교집합이니까 요만큼을 뜻하는 것이겠고, 그것은 역시 A를 뜻하는 것이 되겠죠. 충분히 해석해낼 수 있겠죠. 자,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자, 그러면 어, 예를 한번 잠깐 봅시다. 자, 이건 또 뭐냐면, 뭐 구체적인 예는 아니고 조금 더 추상적이긴 합니다만, 자, A와 B가 합집합을 했는데 공집합이 된다. 이게 무슨 말일까? A에 있는 거, 있는 거, 없는 거, 떼만 거 다 모았어요. B에 있는 거 다 모았는데도 공집합이래요. 그 말은 A에도 공집합이고 B에도 공집합이란 뜻 아닐까요? 라고 우리가 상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의 뜻은요. A도 공집합이고, 어, 이고, 그리고 어, B도 공집합이다. 이런 뜻으로 우리가 어, 해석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수학적 기호를 우리가 표현해 본 것이고요. 자, 세 개짜리 집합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다. 자, 이렇게 된다면 어떤 것을 우리가 연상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세 집합이 하나도 어, 공통된 부분이 없어요. 다 각자 따로따로 놀고 있어요. 이렇게 되는 경우도 이렇게 될 수 있겠지만 또 어떤 경우도 가능할까요? 자, 가령 A와 B가 공통된 게 있어요. 그쵸? 근데 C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그쵸? 자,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자, 이런 경우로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다양한 경우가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상상력을 위해서, 자, 이런 예를 하나 어, 가지고 와 본 겁니다. 자, 됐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다른 어, 연산 한번 봅시다. 차집합, 그리고 여집합, 어, 빼기가 아니고요. 어, 집합 연산으로서 A 차집합 B다라는 것인데, 자, 이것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A에 속하며 B에는 속하지 않는 것. 자, 벤 다이어그램으로 보면 좀 편한데요. A에는 속하는데 요 삼은 B에도 속하는 거잖아요. 그죠? A에 속하는 것 중에서 B에 속하는 건 제외하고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 요까지만을 우리는 말하는 거였죠. 자, 그래서 A 차집합 B는 이렇게 뭔가 좀 갉아먹은 듯한 부분이 있는 거. 이것을 우리는 차집합이다 라고 합니다. 자, 이것을 우리는 다른 말로 어, 해석을 해봐 보면, 자, 이것을 우리가 한글로 한번 해석을 해보면 좀 더 편할 때가 있습니다. 어, A에게만, A에게만 속하는, A, A에게만 포함된 어, 원소, 포함된 어, 집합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A에게만 포함되어 있는 어, 집합. 자, 그러니까 어, 우리가 두 집합을 가지고 차집합을 생각할 때 A에게만 속하고요, B에게는 포함되지 않은 것을 우리는 차집합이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하면 좀 더 해석하기가 편할 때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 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여집합요. 아, 자, 이것은 전체 집합에 대하여 차집합한 걸 말합니다. 즉요, 전체 집합 중에서 A에 포함되지 않는 거. 그러니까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는데, 어, 그 중에 A에 포함되지 않는 이 바깥에 있는 부분들 있죠. 요것을 우리는요, 어, 여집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특별히 정의하기를 전체 집합을 자, 유니버설 세트이라고 하는, 아, 세트이라는 단어를 내가 써버렸군요. 어, 어, 어쨌든 자, 유니버설 굉장히 어, 우주적인 아주 거대한 뭐 이런 어, 뜻을 포함하고 있는데 전체라고 표현하면 될 것 같고요. 세트이라는 거. 우리가 집합을 영어로 뭐라 하냐면요, 우리가 뭐 불고기 세트 이렇게 말을 합니까? 세트 뭐 그걸 우리는요 집합, 어, 수학에서 쓰는 어, 집합을 어, 세트, 아주 간단한 용어로 수학 용어가 있죠. 자, 어쨌든 전체 집합이 있고요. 그것에 대해서 전체 집합 중에서 어, A의 원소를 제외한 것을 우리는 여집합이다라고 이야기를 어, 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볼까요? 자, A하고 A 여집합을 다 모으면은 전체 집합이 됩니다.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조금 전에 A 여집합을, 이걸 A 여집합이라고 그랬어요. 맞죠? 이걸 A 여집합이라고 그랬고, 자, 그리고 요, 요것을 A라고 한다면 이것을 전체를 어, 합집합 해보세요. 요 바깥쪽 부분하고 이 안쪽 부분하고를 합집합하게 되면 당연히 전체 집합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A와 A 여집합의 합집합은 전체 집합. 뭐가 많아 보이는데 대단히 간단합니다. 조금만 생각해 보면 A하고 A 여집합이 공통된 부분이 있을까요? 없죠. 그래서 공집합이라 쓴 거고, 아무것도 없는 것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이 되는 거고, 전체 집합에서 제외된 것은 없는 거죠. 공집합일 겁니다. 그리고 제외했다가 다시 그걸 한 번 더 제외해요. 그럼 A 자신이 될 거고, 그리고 어, 전체 집합에서 A를 차집합하게 되면 당연히 A의 여집합. 어, 이거 하나 뛰어넘었는데요. 자, 이거요. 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한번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해서요. 자, A에게만 속하는 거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A에게는 속하고 B에게는 속하지 않는다로 이렇게 표현해 주면은 A 차집합 B를 어, 표현하기가 쉬워집니다. 이해되겠죠? B에게 속하지 않은 거라는 기호잖아요. 그렇죠. A에는 속하는데 그리고란 뜻이고, 이, 이 교집합이라는 것이요. 그리고란 뜻이고, 어, B에는 속하지 않는다라는 뜻이고, 얘가요. 그렇죠? 그래서 A 차집합 B라는 것을 A에는 속하고 B에는 속하지 않는다라는 뜻으로서 교집합 이렇게 표현하는데 아주 아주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자, 얼마나 중요한지 보기에서도 내가 설명을 했네요. 그래서 A에게는 속하고, 어, A에는 속하고, 그리고 음, B에는 속하지 않고, 어, 그리고죠. 그리고, 그리고니까 교집합 이렇게 어, 표현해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해서요. 자, 꼭 기억해 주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좀 더 복잡한 것으로서 이것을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벤 다이어그램을 하나 등장을 어, 시켰습니다. 자, 여기다가요. 어, A와 B의 합집합을 어, 먼저 자, 우리가 표현을 한다면 자, 어떻게 되겠나요? 이 전체를 아우르는 것이 되겠죠. 자, 이렇게 그것의 여집합. 어, 이 되는 것이니까 이 바깥 부분을 말할 것입니다. 그쵸? 자, 요것을 우리는 A, B의 합집합의 바깥쪽 부분 이렇게 우리가 아, 해석할 거고, 자, 그리고 음, 이 그림하고요. 자, 요 밑에 이 그림하고를 아, 한번 더 비교를 한번 해볼 건데, 이거 나중에 이제 우리가 그 다음 어, 내용에서 자, 어떤 법칙 하나를 어, 다루게 될 것을 미리 우리가 어, 집합 연산으로 연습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먼저 벤 다이어그램 하나를 자, 등장시켜 봤는데, 자, 여기서 B를 없애고요. 자, 이렇게 어, 써봤고요. 자, A의 여집합을 자, 먼저 표현을 해봤고요. 자, B 여집합도 여기다 이거 잠깐 지우고 이렇게 우리가 B의 여집합을 어, 표현을 해봤습니다. 근데 그리고라고 했기 때문에 자, 이것과 이것을 어, 그쪽 결합을 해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얘를 자, 한번 포개어 줘 보면은 겹쳐지는 부분이 보일 거예요. 그쵸? 자, 앞에 어, A의 여집합 부분의 파란색과 B 여집합 부분의 빨간색 부분이 어, 포개어지는 부분이요. 자, 얘네의 계산 결과하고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두 어, 번 겹쳐져 있는 부분을 제외하고는 내가 어, 지워 놓을게요. 자, 즉 결론적으로 자, 이와 같은 형태가 아, 된다라는 것을 아, 알 수 있겠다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어, 표현해 보면 자, 저 위의 계산 결과, 어, 이 계산 결과와 이 계산 결과는 똑같은 결과가 아, 나와지는데, 자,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무슨 법칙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건데, 드 모르간 법칙이라고 할 건데요. 자, 그건 다음 영상에서 다루기로 하고, 어쨌든 자, 얘네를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는, 연산을 표현하는 것을 한번 연습을 한번 해 보았습니다.